이어가 볼게요. 보면 어, 이십일 밀리미터 이야기했는데 저희가 이제 팔, 지난해 팔월 팔일이죠. 어, 팔팔 이거 기억에 안 할 수가 없는 어, 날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때 그랬었는데 그때 시간당 어, 놀라지 마세요. 다시 한번 기억 되돌려 보세요. 백삼십일 밀리미터였어요. 이게 하루 동안 삼백팔십 밀리미터 내렸으니까 엄청난 폭우였죠. 그래서 올해 걱정이 되고요. 어, 올해 이제 방지 대책 같은 경우가 제일 중요할 텐데 일단 지난해 어땠는지 한번 박가령 피디하고 같이 한번 점, 되돌아볼게요. 어, 저 제일 걱정되는 건 사실, 음, 정말 다 어, 보수공사도 다 되고 어, 대체가 됐을까에 대한 부분인데, 네, 박가령 피디 일 년 다 돼가는데 그날 팔월 팔일에 어, 호우경보 이틀 동안 유지됐었죠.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제 작년 폭우 피해 시 가장 강우량이 높았던 날이 팔월 팔일인데 팔월 팔일 오전 여덟 시에 호우주의보가 발효되고 오후 다섯 시에 호우경보가 발효되었고요. 그래서 이후 팔월 십일 오전 두 시 삼십 분경에야 해제가 되었습니다.
아, 그때 기억이 생생해요. 진짜 무서웠거든요.
음. 네.
네. 일단 관악구 피해 규모 다들 한번 떠올려 보셨, 같이 한번 점검하고 떠올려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규모 어, 어느 정도였었죠?
네, 관악구가 집계한 자료에 따르면 하수, 도로, 기타 시설 등 공공시설은 삼백이 건으로 피해 규모가 이십삼억 정도였고 사유시설 중 일반 주택은 사천팔백십육 건으로 구십육억, 소상공인에 해당하는 점포 피해 건수는 이천사십 건으로 피해액은 사십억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총 피해 규모는 칠천백오십팔 건으로 피해 액수로만 백오십구억 가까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코로나까지 겹쳤었기 때문에, 어, 이 여파는 엄청날 거예요. 사실 점검 자체에서 보여지지 않는, 음, 통계에 잡히지 않는 모든 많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어, 칠천이백 건의 피해가 어쨌든 발생한 셈인데, 그럼 현재 문제는 이, 이런 것 같아요.
네.
다들 궁금해할 건 복구가 완료됐을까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유월 십칠일자 티비조선 보도에 따르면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열다섯 곳 중에서 세 곳만이 복구가 완료되었는데요.
네네.
그중 관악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네, 총 세 곳 중에 관악구가 포함돼서 어, 먼저 공공시설 복구 현황으로는 하천 및 하수시설물 총, 총 사백오십일 개소가 복구 완료되었습니다. 둔지 산책로나 뭐 자전거 도로, 진출입 계단 외 하천 시설물 다수 파손된 하천 관련 지역 이십이 개소, 또 하수관로 맨홀 이십 개소 등 하수 관련 지역 쉰네 개소, 별빛 내린천 씨씨티비 스물다섯 개소, 서울대 저류조 세 개소 등 기존 관련 지역 삼백칠십오 개소가 모두 복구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예상 못한 우리 산사태도 있었잖아요.
네. 어, 이 경미한 토사 유출된 백칠십 개소와 또 토사 유출 수목 전도된 지역 삼십삼 개소 총 이백세 개소 공원 시설물이 모두 복구 완료되었습니다. 토사 수목 처리 및 방수포 설치로 복구도 완료되고 향후에도 계속 점검 및 유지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음.
네, 거의 백 퍼센트 다 와-, 복구 완료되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지금 지역 주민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 완전히 안 된 것도 있는 것이 보이는데 그건 방수포로 일단은 한 것도 복구의 완료로 이렇게 통계로 넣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저도 이제 보면서 어 저거 복구 안 된 거 아니야? 위험할 텐데 걱정이 늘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나 봅니다. 네. 그리고 산사태가 일어난 곳에 이제 방수포 설치한 거 이렇게 집계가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산사태가 일어났거나 예측이 되는 곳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과 사월 이십오일에 각각 이천이십삼 년 관악구 산사태 취약지역 지정 고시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어쨌든 그러면 이제 공공시설 부분이에요. 다 됐다고 합니다.
음.
일단은. 근데 또 모르죠. 어떻게 될지. 됐다 손 치더라도 그런 엄청난 폭우가 있다라면요.
음.
그래서 위험한 곳은 안 가셔야 될 것 같고 사유시설 복구는 어떻게 됐어요?
어, 먼저 구는 침수 피해가 확정된 일반 주택 사천팔백십육 세대에는 작년 구월 오일에 재난지원금 지급이 완료되었다고 밝혔고요. 또 재난지원금 이백만 원 외에도 구 자체 지원으로 오십만 원을 추가 지급했습니다. 소상공인 침수 피해 점포 이천사십 곳도 작년 구월 오일에 지원금 지급 완료하고 또 긴급 복구비 이백만 원, 서울시 추가 지급 백만 원에 정부 지원금 이백만 원까지 포함된 금액이라고 합니다.
이거 침수 피해 주민들 이제 지원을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이제 뭐 최근 어제였나요? 어제 발표에서도 보니까 뭐 어제 보도를 우연히 제가 봤던 것 같아요. 저도 걱정이 돼서 자영업자에 대한 대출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연이 뭐 그 지체된 곳이 십오 퍼센트 이상이 될 정도로 되게 위험하다라는 것을 슬쩍 본 적이 있는데 어쨌든 이런 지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침수 피해 주민들을 위한 지원 더 있었죠.
어, 네. 조금 더 추가돼서 약 이천칠백 명으로 추정되는 침수 피해 주택 소유주들한테는 생활안전자금 두 차례를 지원했는데요.
네.
관악구 자체 지원으로 침수 피해 안정된 세대의 건물 소유주들에게는 일백만 원, 또 침수 피해 인정 세대의 그냥 실거주자들에게는 오십만 원 지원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침수 피해 확인 가구 사천팔백십육 가구를 대상으로 집수리 지원까지 했는데요. 도배, 장판, 싱크대, 양변기 등 침수 피해 집수리에 따른 실질 비용 가구당 최대 백이십만 원까지 지원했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금전적인 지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완료가 됐다고 하니까 정말 다행입니다.
음.
정말 고생하셨고 특히나 이제 지난해도 그랬지만 우리가 공무원의 힘을 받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코로나 이 시기 지나면서도 그랬지만 그래서 고생하신 공무원들과 그리고 지역의 자원봉사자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금을 통해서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 듭니다.